자, 그 다음 슈뢰딩거의 방정식, 그렇죠? 식은 굉장히 심플해요. 아유, 멋있죠. 여기서 이제 요 psi가 전자의 파동함수 또는 그냥 기본적인 그냥 파동함수라고 하기도 하고요. 파동함수가 되고, 그 다음 요걸 어떤 연산자라고 해요. 그래서 operator라고 하고 Hamiltonian operator라고 하는데, Hamiltonian operator가 어떻게 구성되지라는 걸 요 내용으로 쭉 정리해서 유도하는 과정이 있다. 근데 유도하는 과정을 꼼꼼하게 다 기억해야 돼 라는 건 아닌데 그냥 기본적인 틀은 기억할게요. 요 psi 값을 두 번 미분하는 거야. 그래서 두 번 미분하면 다시 자기 함수가 나오고요. 그 다음 그걸 에너지, 운동 에너지 구할 수 있는 형태의 식으로 바꾸면 결국에 요렇게 Hamiltonian operator가 표현된다는 거죠. 여러분들은 이 Hamiltonian operator의 형태를 기억해 주시고, 의미는 요 식에 psi를 곱한 게 에너지와 다시 원래 함수가 된다라는 거죠.